삼십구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셨으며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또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반석을 여신즉 물이 흘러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그의 백성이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그의 택한 자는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땅을 그들에게 주시며 민족들이 수고한 것을 소유로 가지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게 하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예, 삼십구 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셨으며, 우리가 앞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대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과 이집트 사이에서 함께 하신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어, 삼십구 절부터는 어, 그 모든 대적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어, 이 광야에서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의 필요를 공급하시는 그러한 내용들로 되어 있습니다. 광야에서 일어났던 그 사건들 속에 하나님의 필요가 완전하셨다, 뭐 그런 내용들이죠. 하나님의 피, 하나님께서 인간의 필요를 채우신 가장 완전한 곳은 에덴 동산이었죠. 완벽한 하나님께 있는 모든 것이 공급되어지는 그런 곳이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모든 공급은 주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에 주님과 차단되는 순간부터 중대한 결핍들이 인간에게 찾아오게 돼 있죠. 주님을 떠난 것, 이게 에덴 동산을 떠난 것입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채워지고 있었던 장소를 스스로 하나님께서 박탈하시고 하나님께서 쫓아내셨다기보다는 모든 공급의 출처이신 하나님을 스스로 떠난, 그게 우리가 창세기에서 보는 인간의 비극입니다.
근데 이 이집트에 있던 어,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셔서 다시 공급하시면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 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들이 구한 즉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반석을 여신즉 물이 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 이 두 구절 하늘의 양식과 그리고 물이 흘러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다. 이게 반석에서 물을 내신 그런 사건이기도 하고, 어, 만나로 그들의 필요를 채우신 그런 사건이기도 하고, 이 두 개는 예수님께서 어, 가져오셔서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 인간의 구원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실행, 그리고 그 핵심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으로 어, 빗대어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편에 있는 이 양식과 불, 이것은 그들의 육신적인 필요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존재가 하나님께로 다시 귀속될 수 있도록 어, 하시는 하나님의 행, 행위죠. 구원의 행위. 그들이 다시 주님께 다바크 될 수 있도록 어, 우리가 생존을 이 분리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싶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생존 사이에 어, 굉장한 이렇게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하나님께만 예, 붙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되는 레위 지파 같은 경우에는 어, 일절 자기 개인이 어, 벌어들일 수 있는 수업, 수입, 그리고 땅, 이런 것들이 어, 박탈된 거죠. 이게 인간의 땅에서 가장 어, 재앙이라면 재앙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인간이 필요를 스스로 채울 수 없다는 것이 엄청나게 불행하게 다가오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그리고 자기가 필요한 것들이 지속적으로 공급될 거라는 보장이 없는 그런 상태에서 평강의 길을 가기가 쉽지 않죠. 어렵습니다. 어렵다기보다는 아예 없을 수도 있겠죠.
근데 레위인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그러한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그의 삶의 구조를 그렇게 만드시죠. 모든 지파들이 땅을 다 분배받을 때 그들의 생산수단이 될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어떤 공급처인 땅 자체를 분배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자기 자신이 어, 공급의 출처가 되시겠다, 분깃이 되시겠다, 네, 이런 얘기를 하시죠. 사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공급처로 삼아야 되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땅에서 나눈 것도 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재능으로 뭔가를 이렇게 수, 수입을 만들어서 거둬들이는 것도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다 재능을 주셔서 그렇다, 뭐 이렇게 표현하고 있으니까 모든 필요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시는 것이죠. 근데 유독 어, 레위인들은 보편적으로 수입을 거둬들일 수 있는 기초자산인 땅을 공급하지 않으면서 그들의 그 시선과 마음이 주님께만 집중하도록 이 삶의 구조를 그렇게 만들어 놓고 계십니다. 그것이 아니면 생존 자체가 가능하지 않도록 그들의 의식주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걸어놓고 있는, 직접적으로 광야에서 있었던 일들이 그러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존 자체를 하나님께만 걸어놓고 있도록, 그래서 초월적인 방법으로 만나를 주시고 초월적인 방법으로 이 반석에서 생수를 내신 게 특별한 일이죠. 우리의 생존 수단 자체를 다 차단하시는 광야는 그런 곳이니까. 그리고 하루하루 주님께 자신의 생존을 걸어놓고 살 수 있도록. 그래서 그런 일들을 행하는 자들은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특별한 목적. 레위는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죠. 그들이 그 공동체 안에서 차지하고 있는 그 역할은 대단히 이렇게 중요하죠. 그 민족 전체가 하나님께 돌아오느냐 마느냐, 그게 거기에 달려 있, 있으니까.
그럼 조금 더 확장해 보면 이스라엘 자체가 하나님께 타바크되고 레위인들이 하나님 앞에 생존을 걸어놓고 있어야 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도 사십 년 동안에 그들의 생존을 하나님께 걸어놓고 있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 그들 자체가 레위인들이 가지고 있는 기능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거죠. 좀 더 넓게 확장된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레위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선하고 아름다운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격려하는 역할을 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열방이 주님께로 돌아오고 온 열방이 예배하고 하나님과 타바크된 관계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존재죠. 그래서 그들의 생존을 하나님께서 인위적으로 끊어내시고 지금 이 광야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은금 폐물을 가지고 살 수는 없는 일이죠. 금을 가지고 뭐 뭔가 바꿔서 먹지만 광야에서 뭐 그런 것들이 가능하지 않고, 그 지나가다 에돔 족속 같은 그런 족속이 있을 때 그들과 전쟁하지 말고 필요한 것이 있을 때 그들에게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은금 폐물을 가지고 사서 먹어라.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돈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필요를 채울 수 있는 일정 부분의 재산도 있는 거죠. 이집트를 탈출할 때 가지고 나왔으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러한 것들에 의존해서 살 수 없도록 광야에서 그런 일을 사십 년 동안 하시죠. 그건 그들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어떤 목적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에게 부여하신 독특한 역할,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서 사십이 절은 좀, 어, 그런 의미에서 이해해야 이해가 되는 구절입니다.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마른 땅에서 물을 내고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이런 사건들과 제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사람은 모세나 아론이겠죠. 그 당시의 지도자가 모세니까. 근데 여기 모세 이름이 없고 아브라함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모세는 그 당시의 지도자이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기적들을 행하고 계시고 이런 종류의 이런 종류의 초월적 공급을 하셔야 되는 이유가 모세 때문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맺었던 하나님 그분의 언약 때문에 이런 일을 하시는 거죠. 이런 특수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주님을 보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도록 삶의 구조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약속 때문에 그렇죠. 아브라함이 세상에서 가장 생존하기 좋은 땅 메소포타미아를 떠나게 하셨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비슷하게 세상에서 가장 생존하기 좋은 땅, 이 고센 땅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인도할 때 그때마다 행하시는 일들이 이런 종류의 일들입니다. 주님이 아니면 생존할 수 없는 그런 환경. 어떤 사람은 평생 그렇게 가기도 하죠. 그것이, 그것이 패턴이 완전히 삶에 들어붙을 때까지 하나님 아닌 다른 곳에서는 끝없이 메마를 수밖에 없는, 인간이 필요하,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이 인간 세계로부터 공급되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만 공급된다. 그루트만 의지, 의지한다. 그게 이 세포 속에 새겨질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러한 삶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의미 있게 여기시는 자들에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의 백성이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그의 택한 자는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사건을 연상하게 하는 그런 구절입니다. 이게 뭐 시편 백오 편 자체가 그 출애굽에 대한 이야기들을 연상하게 하는 그런 구절들이 되게 많은데 순서대로 적어놓고 있지는 않죠. 이게 뭐 출애굽 사건을 우리에게 가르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것에 대한 의미를 되새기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누가복음이나 사도행전에서 하는 것처럼 일의 선후를 명확하게 밝혀서 그렇게 따박따박 적어놓고 있지는 않은 거죠.
그래서 이런 어, 이집트에서 탈출한 이 사건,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일어난 모든 사건의 의미를 되짚고 되짚고 그렇게 하는 이 시입니다. 이 백오 편이. 여러 나라의 땅을 그들에게 주시며 민족들이 수고한 것을 소유로 가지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그의 율례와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런 초월적인 일들, 그리고 굉장히 제한적인 일들을 행하신 이유가 사십오 절인데 그의 율례, 그의 율법, 이게 다 말하면 하나님의 통치죠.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를 받으면서 사는 민족, 그 민족이 세상에서 딱 이렇게 존재하면서 온 열방들이 주님, 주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사모하게 만드는, 동시에 그들을 통치해 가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사모하게 만드는, 우리 늘 설교에서 들었던 전시백성으로의 역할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요청하시죠. 개인의 삶에 일어난 이런 일들, 때로는 궁핍하고 때로는 메마르고 걸어가기 힘들 정도의 난관이 그들 삶에 이렇게 찾아오는 것, 그것은 우리의 부르심으로 인한 것입니다. 결국 고통스러운 길을 걸어가는 그 의미 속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깊은 생각, 궁극적으로는 우리를 통해서 구원할 또 다른 세계, 그들을 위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 이게 우리 삶에 행하시는 모든 행하심의 목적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향해야 될 방향은 딱 정해지죠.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원하시는 것이 뭔가, 거기에 우리가 딱 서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목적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목적을 가져야 된다. 주님이 인도하시는 곳이 우리가 도달해야 될 곳, 이게 일치돼야 되거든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목표와 우리가 가고 싶은 곳이 다르면 우리 인생의 의미는 예, 소멸되게 됩니다. 그래서 메추라기 사건, 만나 사건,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사건, 출애굽한 이 모든 과정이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가지 않으면 의미를 상실해버리는 것들이죠. 의미를 상실한, 이게 인생의 가장 큰 재앙입니다. 어쩌면 생명을 잃는 것보다 더 큰 불행이죠. 주님이 우리를 향하신 의도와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리는 것, 이게 우리의 삶 전체의 의미를 없애버리는 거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에게 행하고 계시는 모든 일들이 우리를 하나님의 목적으로 인도하시는 과정입니다. 때로는 메마르고 때로는 우리의 갈망이 분통 터질 만큼 이루어지지 않고 우리가 기다리는 것이 오늘에나 내일에나 이루어질까 바래도 우리는 우리의 기대를 따라 갈 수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 그 주님의 기대 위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과 평행선을 걷는, 멀리 있지는 않지만 가까운 곳에 있지만 만날 수는 없는 서로의 목적이 다른 평행선을 걷지 않도록 아버지 우리를 깨우쳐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행하신 모든 일들이 의미를 잃는 것이 되지 않게 우리에게 다시 큰 믿음 주십시오. 우리의 어려움을 타개하는데 우리 생의 목적이 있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바라는 바 그리고 남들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 분투하는 헛된 삶을 살지 않도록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볼 수 있는 능력 주십시오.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존을 위협하시면서 행하시는 일들, 그 일들의 의미를 보는 마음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각자 기도하실 수 있도록 음악을 방송해 드리겠습니다.